없으면, 그다음 수가 적어지면 운반이 되질 못합니다. 그래서 반드시 얘가 있어야 돼요. 자, 근데 산소를 운반하는 건 주, 누구냐? 글로빈과 헴 중에 헴이요. 헴과 결합해서 운반이 돼요. 자, 그래서 우리가 어, 그 산소 운반과 관련된 내용을 보면 우리가 이걸 분자로 따졌을 때 한 분자의 헤모글로빈은, 자, 그래서 우리 헤모글로빈이 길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걸 에이치비로 그냥 약자로 쓸게요. 자, 한 분자의 헤모글로빈은 몇 분자의 산소를 운반할 수 있냐? 분자로 따졌을 때 우리 아까 그랬죠. 헤모글로빈에 누가 산소와 결합한다고 했어요? 헴이요. 좀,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철이에요. 얘하고 산소하고 결합을 해서 이렇게 운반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럼 지금 보세요. 헴이 몇 개나 있어요? 네 개. 그럼 산소와 결합할 수 있는 팔을 네 개나 갖고 있으니까요. 한 분자의 헤모글로빈은 네 분자의 산소를 운반한다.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. 분자로 따졌을 때. 그러니까 헤모글로빈은 산소하고 결합할 수 있는 팔을 몇 개나 갖고 있냐면 네 개나 갖고 있죠. 그래서 네 개 헴을 갖고 있으니까 네 개를 갖고 있어요. 그럼 팔이 네 개니까 삼 번에 산소를 네 분자를 운반해 줄 수 있죠. 근데 이걸 그람으로 따지면 좀 틀려요. 자, 일 그램의 헤모글로빈은 일 점 삼사 밀리리터의 산소를 운반을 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그람으로 따지면 다 좀 달라져요. 그러니까 그람하고 밀리리터 단위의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. 자, 그래서 일 그램의 헤모글로빈은 일 점 삼사 밀리리터의 산소를 운반해 줄 수 있다. 이렇게 봐두시면 돼요. 그래서 여러분이 어, 헤모글로빈이 이렇게 산소를 운반할 수 있는 이유는요, 헤모글로빈과 산소하고 상당히 친하기 때문에 그래요. 그래서 어, 헤모글로빈하고 산소가 친하기 때문에 산소를 운반해 줄 수 있다. 이렇게 확인해 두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우리 또 보면은요. 그래서 우리 몸에는 헤모글로빈, 그러니까 혈액에는 헤모글로빈이 그러면 충분히 있어야지만 산소를 운반해 줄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여러분 우리 책에도 있지만 헤모글로빈의 정상 수치 그거 확인해 두시는데요. 헤모글로빈, 헤모글로빈은 혈액 백 밀리리터 중에 십오 그램 정도 있으면 돼요. 백 밀리리터 중에 십오 그램 정도. 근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제 식사요법 시간엔 더 자세히 공부를 하실 겁니다. 헤모글로빈의 수치가 남자는 뭐 십사에서 십육 그램, 그다음에 뭐 여자는 십이에서 십오 그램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공부하실 건데요. 우린 그렇게까지 보실 필요는 없고요. 그냥 생리학에서는 약 십오 그램 내외라고 보시면 됩니다. 십오 그램 내외. 자, 그래서 약 십오 그램 내외로 존재하면 돼요. 백 밀리리터 중에, 혈액 백 밀리리터 중에 십오 그램 내외 존재하면 된다라고 봐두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수치. 자, 그래서 수치 두 번, 두 번째 나왔어요. 적혈구 수치 처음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헤모글로빈 수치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수치와 관련된 마지막 하나 더 공부할 게 뭐냐면 헤마토크리트치.
자, 마지막 여러분들이 그